안녕하세요, 뉴렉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난 시간에 저희가 정규식을 처음 써봤죠. 좀 더 써봐야 정규식에 대해서 조금 맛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규칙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 기호에서 제가 오늘까지 설명을 하면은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씩 찾아보면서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난 시간에는 이제 숫자 형태를 가지고 전화번호를 사용하는 그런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, 오늘은 문자를 이용할 수 있는 형태의 그 패턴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어떤 걸 저희가 제일 많이 사용하냐면은 이제 이메일 같은 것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? 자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이메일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쓰죠. 뭐 골뱅이, 그 다음에 뭐 nana.com 이렇게 많이 쓰죠. 그래서 골뱅이가 꼭 들어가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점이 들어가게 돼 있죠. 자, 그리고 이 뒤에는 나라마다 이제 복잡한 도메인들이 있는데, 저는 기본적으로 그 com, net, org 이것만 있다고 하고 그거 가지고 정규식을 사용하는 방법에 포커스를 맞춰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골뱅이가 들어가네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점이 들어가네요. 그리고 여기 그 다음에는 org가 있거나 그 다음에 net이 있거나 그 다음에 com이 있거나 뭐 이런 거죠. 근데 이 세 개는 셋 중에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. 자, 뭐부터 할 거냐면은 이 앞에 골뱅이가 제일 먼저 나오면 안 되죠. 무조건 문자가 하나 이상 와야 되는 거예요. 그럼 문자 하나 이상, 그럼 문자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기호가 있는지 좀 봐야 되겠죠. 자, 여기서 보시면은 치트 시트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자를 표현하는 녀석. 우리가 사실은 이 대괄호를 이용해서도 표현할 수 있긴 해요. 근데 그렇게 표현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겠죠. 자, 대괄호를 쓰고 우리가 0부터 9까지에다가 추가적으로 A에서 Z까지에다가 A에서 Z까지에다가 뭐 이렇게 표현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한자입니다. 자, 그렇게 한자 표현하는 건 좀 문제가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쓴 것과 똑같이 영문자 하나, 그러니까 그것이 숫자 형태를 가진 것도 포함입니다. 영문자 하나를 포함하고 있는 녀석을 대신할 수 있는 게 없을까? 보시면은 좀 내려가 볼게요. 역슬래시에서 소문자 W가 있습니다. 이 녀석은 보니까 아, 이것과 일치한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좀 아까 썼던 것과 똑같죠. 알파벳하고 예, 숫자 기호, 그 다음에 언더바까지 포함됩니다. 이 녀석을 쓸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요. 이 앞에는 이제 W, 역슬래시 W 쓰게 되면은 하나의 글자가 온 거예요. 근데 여기에는 이 W가 길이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. 어떤 사람은 이 앞에다가 세 글자, 어떤 사람은 10글자, 어떤 사람은 20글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요. 이 길이의 제한은 없어요. 단 여기에 문자가 하나 이상은 와야 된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표현식에서 하나 이상, 하나 이상을 어떻게 표현하지? 자, 그 부분이 문제인데요. 자, 다시 오면은 이런 게 있어. 좀 올라와 보면은 여기에 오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. 자, 물음표 같은 경우에는 없거나 있거나, 예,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별은 뭐냐면은 0개, 0개 이상, 0개 이상이고요. 플러스는 하나 이상입니다. 0개는 허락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별이나 플러스나 물음표를 저희가 기호 뒤에다가 이어서 쓰게 되면은 그것이 어떻게 되냐면은 0 또는 1, 하나 이상 아니면 0 이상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은 이 골뱅이 앞에 들어가는 문자는 어떻게 된다? 하나 이상이 돼야 되겠죠. 그럼 플러스 쓰는 거예요. 그러면은 문자가 하나 이상 오고 그 다음에 골뱅이가 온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어서 또 마찬가지로 문자가 하나 이상 와야 되겠죠. 그죠? 문자 하나 이상 오는 걸로 역슬래시 W 문자가 하나 이상 이렇게 오는 거예요. 자, 그 상태에서 점이 바로 이어서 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어서 org 또는 net 또는 com이 와야 되는데, 이렇게 또는이라고 하면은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 중에서 이런 게 있잖아요. 대괄호, 그죠? 대괄호 가지고 이렇게 또는 쓰고 싶은데, 이렇게 되면 세 문자가 한 단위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이 각각이 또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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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됩니다. 이거는 저희가 원했던 게 아니죠. 한 글자가 아니라 이 세 개 글자, 세 개 글자, 세 개 글자가 한 단어로서 사용될 수 있어야 돼요. 그렇다면은 이것을 배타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호나 방법이 있는지 또 봐야 되겠죠. 여기 보시면은 조금만 올라보면은 여기 이게 있어요. alternation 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, 여기에 이 어떻게 보면은 세로막대기처럼 생긴 거, 다른 언어에서는 OR 연산자, bit OR 연산자가 생겼는데, 이제 요거를 사용하면은 우리가 그걸 할 수가 있어요. 보시면은 두 개의 단어가 있네요. 두 개의 단어를 이것으로 딱 이어주게 되면은 이것 또는 이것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것도 허용되고 이것도 허용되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려고 하는 거죠. 저게 아니고 이 대괄호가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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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게 되면 org 또는, 자, 이렇게 하게 되면 org 또는 net 또는 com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게 하나의 단어로서 표현되기 때문에 이거를 가능하면은 소괄호로 감싸서 이게 하나의 단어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표현하시면은 org 또는 net 또는 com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런 형태의 메일을 이제 받아줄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걸 잘라내서 패턴으로 넣을게요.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딱 이 패턴과 얘가 일치하는지 알아보고 이 소스가 이메일 형태로만 사용된다 그러면은 이것으로 시작하는지 이것으로 끝나야 하는지 이걸 넣을지 말지 고민하는데, 만약에 얘가 아까 전화번호처럼 다른 문자와 함께 사용돼서 그 안에 있는 내용을 검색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지워줘야 되겠죠.
자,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이 상태에서 얘가 잘 패턴이 검색이 되는지 submit. 자, 이렇게 하니까 검색이 됐네요. 자, 근데 이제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왜 문제가 있냐면은 이메일 주소는 여기에 숫자가 먼저 올 수 있을까요? 또는 앞에도 숫자가 먼저 올 수 있을까요? 자, 숫자가 먼저 오는 것을 가지고 이메일 주소로 쓸 수 있나요? 없죠. 숫자로 시작되는 도메인을 사용할 수가 없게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는 이메일 주소 형식에 이제 이게 검색이 안 돼야 되는데 이걸로 하면 검색이 돼요. 한번 해볼까요? 자, 보면은 패턴이 일치하는 게 검색이 됩니다. 그럼 우리는 이걸 막아야 되는 거예요. 여기 오는 거는 절대로 이제 숫자로 시작되는 것이 포함되면 안 되는 거죠. 자, 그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? 자, 우리가 여기 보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. 좀 내려가 보면은 여기에 우리가 decimal을 표현했던 그런 소문자 D가 있는데 대문자 D는 뭐냐면은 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기호를 쓸 수 있습니다. 0부터 9까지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0부터 9까지가 아닌 걸로만 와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정이죠, 부정. 0부터 9까지가 아닌 걸로만 올 수 있도록 하는 부정연산자가 됩니다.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한번 했다고 할게요. 여기서 이거를 하나 이상 했잖아요. 하나 이상. 그렇게 하지 말고 0개 이상으로 하고 첫 글자를 대문자 D로 합니다. 그러면 여기는 절대로 디지털 숫자가 올 수 없는 거예요. 이거 소문자로 하면은 디지털 숫자가 오는 거고 대문자로 하면 디지털 숫자 아닌 것이 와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하나의 영문자가 오는 거고 그 이어서 문자 하나 이상 올 수 있는 거죠. 여기에는 숫자 모양도 포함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예, 이게 검색이 안 될 겁니다. 이게 뒤로 오는 건 가능한데 앞으로 오는 것은 예, 허용을 안 하는 거죠. 한번 검사 한번 해볼게요. 자, 패턴이 검사가 안 돼서 no result가 나왔어요. 자, 그러면 앞에 있는 그 숫자를 뒤로 한번 밀어볼게요. 자, 뒤로 밀었습니다. 그러면은 0문자로 시작하는 거죠. 얘도 중간으로 밀거나 뒤로 밀거나 상관없어요. 자, 이렇게 한 상태에서는 숫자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패턴이 일치한다고 나와야 되겠습니다. 자, 보니까 이제 일치한다고 나오죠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내가 내용 검사할 때 이렇게 패턴 문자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검사할 수 있는데요. 이것을 사용하는 방법은 지난번에 말했던 것처럼 이제 regular expression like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예, where절을 쓸 수가 있어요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정규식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간단하게나마 패턴 문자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배양하기 위해서 좀 더 나왔고요. 아직 못 다룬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서 여기 있는 내용을 좀 살짝 훑어보시면은 어느 정도는 이해가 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